쭉 갑시다. 아니요, 질 때도 많아요. 어제도 많이 졌어요. 자, 사이온은 상대방 정글 돌아야 돼요. 그래서 해야 하는 게 작업 있죠. 얘들아, 내가 던진다고 해도 낚시니까 낚이면 안 돼. 던짐. 용 앞으로 오셈. 킬 드실 분 용 앞으로 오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러면요, 블루를 막으러 오던 애도 발걸음을 돌립니다. 아, 우리 블루를 봐주러. 어? 사이온 던진다고? 용 앞. 오케이! 킬 먹으러 가자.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발걸음을 돌립니다. 오던 애도. 사이온, 아이고, 호응 좋습니다. 호응 좋습니다. 사이온 리포 좀 저런 거 아주 좋아해요. 사이온 리포 좀. 우리 팀 애니 원딜이라고요? 아이, 마님, 님 게임하는 거요? 낚는 거라잖아. 리얼임 지금 가고 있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핑화 사감. 핑화도 CS로 드세요.
장막이 나를 좀먹는다.
빡대가리들 왜 안 와? <laughs> 킬 먹기 싫어? <laughs> 좋았어. 이제 블루 아무도 안 와. 이제 귀찮아서 안 와. 이제 게임 이제 좀 있으면 CS 오거든요. 이제 안 와. 이제 블루 보는 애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이온 킬 주고 싶으면 네가 미드로 오라고 노답아. 응, 다 내 다음 노답. 블루 먹어야지. 왜 네가 오면 킬을 못 따겠어? 뭐라는 거지 저게? 에휴, 줘도 못 먹네. 내가 먹어야지. 블루 먹어야지. 파이어 회장님 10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아유, 고마워요. 376번째. 그 뒤에 377번째로 폭탄 토끼님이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해봤는데 여기 강타 쓰는 게 맞아요. 강타 쓰고 정글 도는 게 맞아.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내가 상대방 정글 돌려면 어떻게 도는 건지 잘 보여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진짜 정글 돌기. 그냥 써. 정글 그냥 강타 써 여기다. 원래 강타 안 쓰고 먹는데 난 써. 쓰는 게 더 좋아 해보니까. 포션도 그냥 먹어 하나 까. 왜 먹냐? 어? 뭐 우리 정글 없네? 우리 투정글 아니야?
고통은 없다.
아, 리븐이 강타 바꿨네요. 점화로. 언제 바꿨대? 상관없어. 어차피 게임은 똑같아. 이렇게 할 거야 어차피. 이거 먹습니다. 다 먹어요 그냥 이거. 상대 정글 누구죠? 리신. 자, 리신은 아무도 못 먹습니다. 이런 거. 내가 다 먹을 거니까. 자, 피가 반피 정도 있죠? 최고입니다 이거. 최적의 피예요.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가.
가서 자, 빨리 죽어야 돼요 이제. 이제 죽으면 돼요. <laughs> 진짜 개쉬워 jungling.
빨빨빨빨. 그렇지. 똥똥똥똥. 이러면은 상대방 블루 쪽 완벽하게 클리어. 완벽하게 클리어. 다 먹었어. 바로 정글템 사주고요. 보라색깔로 가면 돼요. 예, 완벽하죠? 제가 알아낸 겁니다. <laughs> 나름 연구했어요, 내가.
뛰어주지.
한 세 판 해보면서 이거 이러면 되겠네 하더라고. 뭐하러 죽음 집 빨리 가려고. 집 빨리 가고 빨리 살라고. 바로 레드 가면 돼요. 레드 먹고 이거 골렘 먹고 레드 먹고 유령 먹고 늑대 먹으면 블루가 거의 끝나가요. 아마 끝나겠다 그 사이에. 그 다음 블루 먹으면 돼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지.
죽는 게 집 가는 게 더 빨라요. jungling도 더 빠르고 죽은 다음 때리는 게 더 세갖고. 좋아. 맞아, 마체테 업그레이드하면 돈도 더 많이 줘요. 30원 추가 돈 보이죠? 큰 거 먹으면 30원 더 줍니다. 최고의 효율적으로 도는 거예요 지금 정글이 이게.
학살의 전유라.
네, 안녕하세요.
기다려라.
꽝! 풀 파워! 그리고 사이온은 6레벨이 돼야 갱을 갈 수 있어요. 보니까 갱 6레벨 전에 별로 안 좋더라 해보니까. 딱히 가서 뭐 하느니 이 빠른 jungling 속도로 그냥 빨리 정글을 도는 게 나아. 워윅처럼 정글을 빠르게 빠르게 돈 다음에 바로 갱을 가는 거죠.
진만이
코르키아 다이아래요? 코르키아 본캐 뭐 티어? 다이아. 물음표 하는데? CS가 케이틀린이랑 똑같은데 25개 25개?
도 감정도 없다.
케이틀린도 다이아인가 보다. 아, 와, 야, 벌써 다이아 2명이야?
살육에 목마를 뿐.
야씨, 굉장히 수준이 높은데 게임이? 소풍 이따 가야죠.
질러라.
이따가. 좋았어. 지금 정글 내가 다 먹는다 진짜. <laughs> 정글 다 처먹어. 꽝아. 이게 생각보다 잘 먹히더라고 이게. 다른 티어에서 잘 먹혀 이게. 저번 상대방이 아무무 정글이었는데, 야, 아무무 뺏어먹으니까 아무무 울더라고.
죽음의 환상.
먹을 게 없다고 울더라고 <laughs> 그 자리에서. 불쌍하더라. 이거 잠깐만, 지금 또 뭐 생각났는데? 이거 두꺼비 먹고 나서 이거 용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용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솔용? 사이온이 솔용이 된다 들었어 내가. 해본 적은 없는데 된다고 들었어. 지금 피도 꽤 많고 해볼까? 해보자 한번. 5레벨로 찍었겠다. 해보자.
배고파 죽을 지경이군.
warding도 안 돼 있을 거야. 마나 있죠? 블루잖아요. 오케이. 될 것 같은데요?
쉴드 한 방에까지네. 포션은 살아난 다음 빨게요. 지금 빨지 말고 살아난 다음에. 먹겠네. 먹었네, 먹었네. 야, 괜찮은데 이거? 먹네. 충분히 먹네. 먹어, 먹어. 이거 살아나면 먹어요. 살아나면. 공속이 빨라갖고 살아나면. 빨빨빨빨. 아, 안돼, 밀리면 안돼. 한 대로 더 빨리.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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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안 되는구나. 누가 된대, 누가 된대. <laughs> 씨발, 2렙용도 된다는데. 2렙용은 개뿔 5렙용도 안 돼. 씨. 아, 뭐야. 에이씨, 5렙용도 된다며. 아, 2렙용, 2렙 솔용도 된다며. 안 되네.
네 녀석과 함께 부숴주마.
강타를 써야죠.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강타 쓰면 피가 차는 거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이 되게 조금 차요 이거.
어디 숨은 거지?
그 사이에 내가 걔 피를 500을 깐다고? 아, 못 갈걸?
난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강타도 안 될 것 같아. 한 번 더 하라고? 아, 싫어. <laughs> 6렙 찍고 그냥 갱 다닐래. 아이, 안 되네. 새로운 메타를 발견했는데 그건 안 되네.
기다림은 지루하다.
강타 두 방? 아, 두 방 모아서? <laughs> 너무 필사적인데? 아, 그렇게까지 해서 우리 팀 강하게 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 혼자 정글 돌래, 강타로. 자, 상대 블루 나왔네요. 가자.
자, 어디 숨은 거지?
자, 리신 만나면 한 4레벨 돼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마. 트페가 먹을 블루는 없다.
상처뿐 고통은 없다.
에? 리신이 먹어버렸네? 어, 리신이다 밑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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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케! 아, <laughs> 아깝다. 아, 아깝다. 정말 아깝다.
벌레만도 못한
야, 새끼야. <laughs> 도망쳐.
간지럽구나.
오케이. 트페 궁 쓰고 올라나 여기를 설마? 안 올 텐데. 또 카정 칩시다. 블루를 너무 늦게 왔나봐. 용 먹은 건 시간이 약간 좀 날렸네. 아쉽다. 다시 이거 봅시다. 또 리신 거 카정. 어이? 어? 아, 베인탑이 아니라 캐틀탑이었어? <laughs> <laughs> 가자. 야, 가자 이거. 야, 런드라 가자. 런드라.
얌전히 죽는 편이 나았을 거다.
런드라. <laughs> 아, 이거 안되겠다. 라인 밀렸네. 아, 뭐야, 케이틀린 잡혔구나.
피도 눈물도 없다.
한번 갈까 이거? 얼음기둥! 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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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기! 그렇지! 어, 뭐야?
소용없.
하지만 소용없자! 꽝!
적을
콩! 그렇지 그렇지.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갱이지. 자, 갱을 받았으면 돈을 내셔야죠. 빵. 사이온 잘 던진다. 용 앞으로 오셈 킬 드실 분. <laughs> 와라. 휴, 안 할란다.
뼈도 의지도 남김없이
<laughs> 올, 바보는 아니구만. <laughs> 이번에도 신나서 달려올 줄 알았는데.
머리통을 확 뽑아들지.
네, 안녕하세요. 그 정도까지 바보는 아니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버둥 치고 죽어라.
이제 용 먹을 수 있겠는데, 근데 보니까 솔룡 이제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좀 먹기 귀찮아 그거. 경험치 얼마 주지도 않는데 이거 정글 도는 게 더 빨리 더 많이 주는데. 자, 궁쿨 돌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이 전투는 끝났다.
680원. 이거랑 쿨감 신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죽음을 몰고 가마.
궁쿨이 너무 길어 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의 피로 물들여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사이온 딜이 더 좋더라고 해보니까 탱보다. 딜을 가도 CS 잘못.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지.
<laughs> 진정해. 침착해야 돼 이럴 때일수록. 좀만 더, 좀만 더 걸어라. 좀만 더, 좀만 더. 아, 지금이야. 아, 겁쟁이들아, 겁쟁이들아, 꽝! <laughs> 역시 침착하니까 안 될 게 없어. 침착해야 돼 역시 사람은. 우와, 오, 너무 맛있다. 쿨감 생각이 너무 좋아. 너무 잘했어.
니놈의 피로
쿨감신을 가야지 궁쿨이 짧잖아. 또 쓸 수 있는 거야.
주지.
쿨감신이 짱입니다. 아, 맛있다. 뭐야 이거? 웬
그래,
돌덩어리가 말이야.
사정없이 밟아주마.
<laughs> 왜 가만히 있냐 쟤? 어? 자, 타워 이거 막으러 오면은 죽는다. 막으러 오지 마라. 어? 아니 오네 저걸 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위험령이었는데 이상하다.
죽음은 그것으로
어, 죽일 생각 없었는데 진짜 1%도.
자, 이거 먹읍시다. 예, 제 얼굴 아시는 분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희 방 매니저분이 컴퓨터 쪽에서 일하시는데 제 페이스북을 털었어요. <laughs>
승리를
옛날에 한번 턴 적이 있어. 정말 옛날에. 깜짝 놀랐다 진짜 그거 보고. 나보고 귀엽게 생겼대. 왜? 뭘, 아, 맨 처음 뭐 귀엽게 생겨, 뭐 귀엽게 생겨야 했는데.
들리지도 않을 거다.
<laughs> 그러더니 헤어스타일을 막 뭐라 하는 거야. 털었더라고. 예, 창아가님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다 진짜 그거 보고. 자, 궁쿨 또 돌았죠?
죽음을
때가 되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10개 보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진정해. 진정해! <laughs> 진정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엄청 지금 흥분했어 지금. 침 흘리고 있을 것 같아 막.
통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영상 보고 왔어요. <laughs> 알겠으니까 침 좀 닦고 얘기해.
사육의
반가워요. 먹자. 꽝! 아, 길이 약간 아쉬운데? 다음 템을 교합시다. 히드라. 아, 300분이 넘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Hi hi.
죽어라.
요즘 시청자 많아서 기분 좋네.
시체로 턱을 쌓아주지.
자, 이거 지금 교통사고 각인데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지금 교통사고 손해보험비 들었는데 애들 없나?
얼마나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띠띠빵빵! 비키세요 꽝! 띠띠빵빵! <laughs> 리신 불쌍해. 리신 불쌍해. 위아래 찍는 5개 감사합니다. 찍! 저거 그거 아닌가? 캬하방 그거 아닌가? 안녕하세요. 캬 팬이신가 보네. 조데코만. 헛! 아, 야, 역시 리신인가봐. 감으로 쟀어 나를.
성중입니다.
눈이 안 보인다고? 이 기운을 느꼈나봐.
승리는
자기 모가지 잘라가는 걸 느꼈나봐. <laughs> 아니, 자기 모가지가 잘릴 위기를 스스로 감지한 거야 저거. 그러지 않고서 저 있었을 리가 없어. 공격력에서 티아멧.
녹서스
방송한 지 1년 하고 지금 한 달도 안 됐네요. 1년 하고 조금 넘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1년 하고 한 달이 안 됐지 지금. 한 1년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딜로 갑니다. 사이온 딜 훨씬 좋아. 해보니까 훨씬 좋아요.
뿐이다.
탱은 재미가 없어. 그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나온 순간 jungling 속도는 배가 됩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궁쿨도 얼마 안 남았네.
좋았어. 방송은 평일 저녁 9시 합니다. 근데 안 할 때도 가끔 있어요.
죽을 지경이군.
주로 평일 저녁 9시 하죠. 자, <laughs> 운전대 잡아야겠는데. 아유, 내 면허를 따긴 땄는데 운전을 잘 못해. 도로주행 연습 좀 하러 가야겠다. 일로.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침착해요. 침착해야죠. 그쵸? 이럴 때 침착히 숨 한번 고르시고 침착하게. 자, 저기 보이면 침착하게 갑니다. 침착해! 침착하라고! 침착해! 침착하게! 적들을 죽이자! 난 누구보다 침착하다! <laughs> 고맙다 베인! 너의 침착함이 말파이트를 죽였구나! 고맙다. <laughs> 사람이 침착할 줄 알아야지. 베인 점멸 빠짐. 좋았어. 사람이 좀 침착하면 있어요. 정신은 꼭 부담스러우면 안 돼요. 시끄럽고 그러면은 딸 것도 못 딴다고. 오! 저렇게 성공 잘 쓰면서 왜?
파괴되었습니다.
난 도대체 무엇인가?
자, 레드 먹읍시다. 아, 여기 각인데 지금 궁 있으면 아쉽다. 방금 전 노래요? The Lazy Song이란 노래야. Lazy, LAZY.
미쳐 날뛰어주지.
근데 웬만하면 채팅을 쳐주는데 지금 게임 중이라 채팅을 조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이거. <laughs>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어 보이. <laughs> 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도망칠 수 없어 보이. 도망칠 수 없어. 도망칠 수 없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구 끼기. 티아멧 방구. <clears throat> 가자. 강타로 못 죽여. 이걸로 제가 못 때려요. 아, 라인전이 좋습니다. 도대체 사이온을 왜 탱으로 간지 난 모르겠어. 탱 해봤는데 탱 개재미없더만. 딜도 약해. 탱도 잘 안돼 보니까. 옛날만큼은 그게 아니더라고. 요즘 탱커가 좋은 게 하도 많아갖고 이런 사이온 탱커는 별로 좋지 않아. 요즘 탱커가 하도 좋은 게 많아서 이런 사이온 탱커는 별로 안 좋고요. 얘는 딜로 가는 게 더 나아.
겁쟁이나 두려워하는 것.
레드 이거 먹고 더 맛있는 거 먹고. 자, 케이틀린이 아마 제가 궁을 쓰면은 놀라서 투망을 쓸 겁니다.
거지.
근데 궁을 쓰면 CC기가 면역이에요. 즉 투망을 맞아봤자 슬로우 절대 안 먹힌다는 소리죠. 아마 top에 올 거야 이제. 레드 먹고 있으면은.
돌과 뼈를 다 부러뜨려주지.
아까 AD 룰로 했어요, 아까 전에. top에 안 오냐? 안 오네. 자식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우리 잘하는데. 자, <laughs> 운전대 잡을 시간 왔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이야. 여기 각을 딱 재고.
더블 킬.
어허.
적을 처치.
부릉 빵빵 비키세요 여러분. 뽕 부릉 부르부릉. <laughs> 아, 거참 깜빡이 좀 키고 끼어듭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험사 불러. 아, 참나 운전 더럽게 못하네. 리신이 딱 때문에 진짜 게임 졸라게 싫겠네 저거. <laughs> 정글몹 다 빼먹고 계속 죽이고. 빵. 아리야 나 쉴드 쳐준다. 자, 궁쿨 30초. 어, 아싸. 아! 아! 내가 먹고, 근데 우리 거 먹어야지 그러면. 아, 베스트 BJ요? 베스트 BJ 그거 내 정도로 안 될걸요? 나보다 훨씬 유명한 사람들만 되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블루 먹으면 쿨감 40입니다. 블루 먹고 궁 쓰겠습니다. 그래야 쿨이 짧아지니까. 그자. 근데 똘킹님 이제 교통사고 책임이 명백한 경우 가해 차량 100%라서 조심해야 돼요. 아, 괜찮아요. 저한텐 여러분이란 블랙박스가 있어요. 꽝! 블랙박스 보면 다 나오지. 리신이 잘못했네. 꽝.
발버둥치다 죽어라.
운전하러 가자. <laughs> 자, 마실이 나갈까? 기름도 꽉 채웠겠다.
사육에 목말.
어디로 갈까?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돈, 아, 이거 돈 너무 많다. 돈 좀 쓰고 가자. 방금 뭐라 한 거야, 얘? 오! 자, 이거 먹을 겁니다. 베인, 이거 먹을 거야. 이 라인을 먹는 순간 빨리, 빨리, 빨리.
무슨 대가를 치른 것인가?
서풍 어딨냐? 저 비싸네, 이거. 가자, 가자. 저거 먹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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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좀만 더. 아, 베인님, 베인님. 아, 빼겠다, 이러면. 근데 이러면, 아, 이러면 안 돼. 부시에 도망갈지도 모르니까 이건 안 되고. CS나 먹읍시다.
기다림은
아, 뺐을 거야, 이거 분명히.
저주를 흔들어 죽음을
꽝!
Top에 아무도 없니? Top에 아무도 없네.
학살의 전율아, 기다려라.
<clears throat> 쿠티비요? 쿠티비는 막 러너 막 로이조 이런 사람. 아, 로이조는 아니구나. 아, 골목길 운전 힘든데. 아, 골목길 운전 주차하기가 힘들었고.
뛰어주지.
<laughs> 아이, 제기랄 안 맞네 이 자식이. 킹킹. 자, 기아 1단으로 넣고 킹킹. 까비. 부릉부릉 부르르 빵! 빵! <laughs> 일로 오세요.
나의 편이다.
까비 까비. 장애인 전용 주차장이나 가시지. 이 맹이나 들어와. 꽝! 에? 어? 쟤 뭐야? 까비. 누굴 노래를 하느냐?
잠시만
그만 먹자.
제압되었습니다.
맹인한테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근데 참고로 맹인은 뭐 면허를 못 따요. <laughs> 오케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준비 준비 준비. 대기 대기. 운전대 잡을 준비.
함수는 적들의 비명소리는 들리지도 않을 거다.
자, 백미러 체크했고, 타이어 기압 체크했고, 오케이. 타이어 기압 체크했고, 오케이. 기름이나 체크했고, 사이드 브레이크 올렸는지 확인하고. 자, 그럼 이제 출발. <laughs> 출발. 꽝 꽝. <laughs> 아, 오늘도 즐거운 드라이브. 꽝 꽝. 3번 평타. 어디 갔어 이거? 평타. 잉?
네가 날 칠 수 있다고
방고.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이걸
거참 운전 못하시네 그거. 운전 똑바로 하시지 그거. 어? 집에서 밥이나 이 마누라야. 좋았어. 집 가야지. <laughs> 밀기 싫어. 재밌다. 더 하고 싶다. <laughs> 게임 더 하고 싶어. 자, 다음 템 공격력 라위 가겠습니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네, 안녕하세요. 님기님. 어제 팬클럽 가입과 동시에 열혈팬을 <laughs> 다신 김윤식이 누구예요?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목소리 김윤식 같다고?
약하거나 사정없이 밟아주마.
김윤식이 누구야? 누굴 골라야 될까? <laughs>
적을 처치.
네, 국회의원 있네. 국회의원. 1914년생. 나랑 비슷한데?
얼마나 많은 승리로 이끌어
내가 94년생이니까 나보다 80년 빨리 태어나신 분. 저분으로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느껴지지
<laughs> 아재! <laughs> 이 자식이 노인이 운전대를 잡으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게 지금 빨간불이요 초록불이요.
적을 처치.
아이 잘 안 보이는구만. 그냥 밟자 그냥. 지금 늦었어 지금. 아이고 빨간불이요 파란불이요 잘 안 보이는데 그거. 아이고 꽝. <laughs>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이게 잘 안 보여 이게. 아이고 노인네 좀 이해 좀 해주시게. 꽝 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젊었을 때 나도 운전을 참 잘했는데 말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20년 무사고. 꽝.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좋았어. 개쿨 개짤다 진짜. 지금 궁 아직 2레벨인데. 궁 2레벨인데 쿨이 이래.
염전히 죽는 편이 나았을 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거 먹고
제압되었습니다.
블루도 먹겠습니다. 이분 김만매임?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승리를 부른다.
아, 아저씨 할아버지. 아이 저저저저 <laughs> 개똑같다. 내가 하고도 개똑같다.
난 도대체 무엇인가?
아, 짜파게티 너무너무 맛이 좋아. <laughs> 지금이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16레벨 찍으면 궁쿨이 엄청 짧아져 진짜. 20, 30몇 초인가? 아 지금 3레벨만 찍어. 3레벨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지.
3레벨만 찍 3레벨만. 아 3레벨 조금만. 아직 궁 쓰기 싫어.
죽음을
꽝! 궁쿨 36초. 이제 레이서다 레이서. 카레이서. 꽝! 평타 2. <laughs> 아파요! 아파요! 꽝! 어잉? 쟤네 죽었을까? 에잉? 트리플 킬. 허, 빵! 근거리 운전도 자신 있습니다. 자, 베이님. 베이님. 베이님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 주냐? 아이, 아, 좀 주세요. 베이님. 아이, 베이님, 아이. 베이님. 아! 아! 이 나쁜 새끼야. <laughs> 씨발. 거참, 운전 더럽게 하시네. 어? 아이, 참. 우리가 왜 줘야 돼? 허, 참. <laughs> 새 차 뽑아온다. <laughs> 뒤졌다, 너네. <laughs> 너네 뒤졌다. 어?
니네 긁히면 바로 집문서야. 긁는 순간 집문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력 400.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집문서 떼갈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야, 여러분 많이 계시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딜량 좀 볼까? 근데 우리 팀 잘했네.
Tomorrow I'll wake up, do some P90X, meet a really nice girl, have some really nice sex.
S 플러스. <laughs> 돈 1등이야 내가. 그래, 돈이 많아야 좋은 차를 뽑고 좋은 차로 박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She's gonna scream out, this is great.
이게 차 박는 것도 좋은 차로 박아야 박는 맛이 나지.
Yeah, I might mess around and get my college degree.
이 똥차로 박으면 박은지도 몰라요.
I bet my old man will be so proud of me.
깔아 뭉개버려야지 차로.